구 퍼센트 배당률의 국내 리츠 이티에프들에도 조금씩 유리한 정책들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수혜 정책 일, 추가 금리 인하를 준비 중인 환경, 미국, 한국 등 수혜 정책이 적극적인 통화 공급 정책의 실행, 자본시장으로 유입되는 자본들, 강제적으로 시장에 돈을 계속 공급하고 정책이 실행되고 있는 국내 환경에서 점점 돈들은 지금 상태에서는 어디로 이동해야 할까? 라는 고민이 생기게 되는 환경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지수나 한국 지수도 이미 상당한 상승률을 보였고 상대적으로 높은 캐시카우 역할을 해주던 국내 배당주 또한 이십오 년도에는 상당한 관심을 받으며 대부분의 배당주들의 가격이 크게 높아졌고 대표적인 국내 배당 이티에프인 플러스 고배당 ETF 또한 기존 일만 육천 원 주가 정도에서 이만 원까지 주가가 크게 상승한 형태가 되면서 특히 국내 투자자들의 돈이 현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이동할 만한 대상들은 점점 제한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대표 자산, 지분들의 가격이 올랐기 때문이죠. 이러한 현 상태에서 미국과 한국의 금리가 한두 차례 추가적으로 내려가는 정책이 확정된다면, 그리고 구월 이후에도 민생 이 차 지원금과 여러 화폐 공급 정책이 다양한 이름으로 실행된다면 그 돈들은 더 낮아진 금리 환경과 이미 높아진 미국, 한국 지수 상황에서 더 메리트 있는 투자 자산을 모색하기 시작할 것이고, 금리 인하는 리츠사들에게 한 번에 파격적이지는 않지만 조금 조금씩 직접적인 실적 개선을 시켜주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저성장, 금리 인하 환경이 높은 확률로 일어나는 환경 속에서 리츠사들은 이와 반대로 실적이 조금씩 개선되어가는 모습이 포착되고 그러한 호재성 기사들이 나오는 시점이 된다면 현재의 높은 배당률의 국내 리츠사들이 마치 오아시스처럼 보이는 시기가 찾아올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